이스라엘에 나타난 그리스도가 네 명이야. 두다 그리스도, 유대 그리스도, 요한 그리스도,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 네 명이 나왔지? 에, 음. 두대, 아, 음. 유대가 아니야. 유다. 유다 그리스도. 근데 이 자들은 전부 처형을 받아서 죽었어요. 요한도 머리가 잘렸죠? 다 처형받았어. 사람들은 요한, 세례 요한이 나타났잖아요. 이 사람이 그리스도인 줄 알았어. 그리스도라는 건 메시아를 말해. 이 사람이 이스라엘 구할 메시아라는 거야. 예수가 뜨기 전에, 내가 나오기 전에. 그래, 안 그래? 아, 근데 요한도 그냥 비참하게 왕이 가서 목 잘라와. 죽여버려. 유다 요한, 유다 그리스도도 이 사람은 사람을 군중을 모아가지고 로마에 항거하던 사람이야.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따랐어. 왜 우리가 로마의 식민지로 있어야 되냐 이러면서 막 로마한테 달라들다가 죽은 거야. 아주 초토화시켜버렸어. 그래서 이 사람 죽었고. 둘 다 마찬가지야. 음. 이 사람이 처음에는 자기가 그리스도라고 그러고 메시아라고 그러고 유, 유대를 구한다고 나타났다가 죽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네 명의 그리스도가 나타난 거야. 근데 진짜 내가 나타난 게 네 번째 들어간 거야. 네 번째. 그죠? 앞에 세 사람이 이렇게 죽었어. 그 내가 맨 마지막 죽었죠? 맨 마지막 십자가로 여기도 또 죽었어. 다 죽었어. 그러니까 이렇게 네 명이 이렇게 이스라엘이 작은 나라니까 그 로마에서부터 압제에서부터 일어나겠다. 이런 영웅들이 나와. 이런 그리스도들이 나왔는데 예, 내만 진짜 그리스도고 이건 진짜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사람들이. 그런데 지금도 유대인들은 나도 두다와 유다와 요한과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맞죠? 그 인정을 안 해. 지금도 이스라엘에서 인정하나? 안 해. 유대인들은 인정 안 해요. 어, 내가 이런 뭐 두다나 요한이나 유다 같은 그리스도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야. 민족의 민족을 살리러 온 메시아였는데 다 실패했다. 다 사형받았다. 전부. 전부 사형받았다. 그렇죠? 이렇게 사형받은 네 명의 이스라엘의 영웅들이야, 이게. 영웅들이 이렇게 있었어. 그러나 나는 이런 영웅과 달라. 알았죠? 어, 이게 마지막이야. 내가 오고 나서 내가 이스라엘에서 처형받은 게 이스라엘 역사가 끝이야. 내가 처형받고 칠십 년 만에 이스라엘은 영원히 없어져 버려. 알았죠? 천구백사십팔 년 우리나라가 만들어질 때 미국이 만들어준 거야. 팔레스타인 땅을 뺏어가 만들었어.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팔레스타인 사람 보고 나가라고 난리야 지금. 팔레스타인이 살던 땅을 뺏어가지고 이스라엘 땅을 만들어준 거고, 지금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은 그 사람들의 이슬람의 성전이야.
골드돔 있잖아. 그게 이스라엘의 성전이야. 그런데 그 사람들이 믿는 신이 야훼가 그 사람들이 믿는 이슬람이 믿는 야훼와 동일해. 맞아, 맞아. 어? 유대인 알라가 내는 하나님이야. 어. 그러니까 거기에 보면 성경 중에 구약을 그들은 다 믿어. 이슬람이. 신약만 예수만 안 믿지. 예수는 선지자로 그들은 봐, 그냥. 그렇게 보고 있지. 그러니까 이 세상이 이렇게 이스라엘 역사가 이렇게 복잡할 때 내가 이스라엘에 태어나. 알았죠? 근데 한반도에 온 거는 이 이스라엘은 아시아의 끝에 있어. 여기가 이스라엘이고 또 한국은 여기야. 이제 이해가죠? 그러니까 얘들은 여기가 지중해가 있어가 여기가 유럽이야. 맞아, 맞아. 여기는 태평양, 건, 여기는 여기가 끝이죠? 근데 우리는 여 한반도는 요렇게 생겨가지고 네 군데가 전부 물이야. 두만강, 압록강, 백두산 천지. 그러니까 하나도 육지가 아시아 대륙과 붙은 게 없어. 천지 못에서 두만강, 천지 못에서 압록강, 동해, 남해, 서해 육지와 붙은 게 있나? 없어. 완전히 물로 쌓여 있어. 섬도 아니요, 사도부도 신인출이잖아. 아니, 섬이면 섬이고 아니면 아니지. 그래 안 그래? 음. 그래서 신인은 특이한 장소에 온단 말이야. 그지? 그래서 어, 분명히 이것도 안 된다. 음. 가만있어 봐. 어. 됐다. 어? 사도부도 신인출이죠? 섬인데 섬이 아니야. 엄격히 따지면. 그런 데서 나죠? 그런데 사, 나는 사인 불인이야. 사람이면서 사람이 아니야. 그런 신인이 온다 이 말이야. 어, 맞아 안 맞아? 그렇죠? 분명히 사람인데 분명히 지구에 있는 팔십억을 일 초 만에 축복을 다 넣을 수가 있어. 맞잖아. 뺄 수 있지. 팔십억을 일 초 만에 대천사를 줄 수가 있어. 그걸 빼버릴 수가 있어. 그럼 그 사람들 에너지가 다 달라져 버려. 그래서 미국에 있는 사람도 일 초, 다 일 초야.
그래 안 그래? 근데 여기서 백궁도 일 초야. 빛의 속도로 가도 백이십억 년이 걸려. 백이십억 광년이야. 그런데 여기서 일 초 만에 백궁 사람들을 다 축복을 뺄 수가 있어. 신기하죠? 그러니까 우주 전체가 일 초 단위로 다 통제가 돼. 음. 이거는 이제 여러분이 인정하지. 그리고 어떤 물질도 내가 여기서 말을 한마디 하면 다 에너지가 파동을 미쳐버려. 맞죠? 이것도 인정하지. 어, 그러니까 뭐 우유에다가 하든 뭘 하든 다 바뀌는 건 맞잖아. 그러니까 이 자가 사람이라고 볼 수 있나, 사람이 아니라고 볼 수 있나? 아니라고 볼 수도 있지. 또 사람의 몸을 하고 있지. 또 사람이네. 그래, 그래. 그러니까 이런 사람을 대적하면 되겠나? 그건 무슨 간이 본 사람 아니야. 그래, 안 그래? 어리석기가 한량 없어요. 그런 사람들은 마음을 바꿔야 돼. 어머, 저 사람이 신인이 아니라는 말은 못하겠다. 신인이라는 확정은 못하더라도 신인이 아니라는 말은 못하겠다. 저 사람 능력을 봐라, 저거. 가짜가 아니네? 어, 진짜 뭐 저게 안 속네? 예를 들어서, 맞아, 맞아. 그런데 그런 자하고는 안 싸우는 게 상책이야. 그걸 막 믿고 안 따라도 좋아. 왜 그 사람과 원수를 맺으려고 하노? 맞아, 맞아. 무슨 철통 자기가 무슨 사후에 죽은 이후에 자기가 무슨 특별한 보장을 받았나? 맞아, 맞아. 내가 그들이 신인인지 아닌지 모른다 하더라도 내 능력을 이렇게 보면 일반 사람이 아니라는 걸 알 거야. 아, 맞아, 맞아. <laughs> 만약에 내가 영적인 능력을, 권능을 가지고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예수와 동일하게 만들어줬지? 네. 여러분 축복을 받은 사람은 예수와 동일한 능력이 있어. 죽는 사람도 살아나라, 일어나라, 광채되라. 하나, 막 똑같이. 그 예수와 똑같아요. 아픈 사람도 여러분 가서 광채되라. 어, 그러면 달라져. 이런 작은 예수를 만들어줬다 이 말이야. 그러면 그 예수의 능력만 있나? 예수는 그게 안 돼. 초림절에 예수가 죽, 예수가 죽고 나서 사 일 만에 부활해서 사십 일을 머물러. 그 사십 일 동안에 사람들한테 여러 가지를 보여주는데 직접 성령 넣은 그자만 힘이 있는 거예요. 그 외 사람한테는 안 되는 거예요. 그 제자 몇 명만 에너지를 받은 거야. 무슨 말인지 알지? 근데 나는 그러나? 다 줘버려. 뭐 그냥 말 한마디 하면 다 들어가. 근데 왜 안 주고 있을까? 심판 때니까. 그 예수는 은혜의 약속을, 은혜의 몸으로 내가 왔지만 지금은 심판의 몸으로 와 있어. 알았지? 그러니까 보혜사 성령을 가지고 있잖아. 예수는 그 당시 기도를 통해야 돼. 내가 예수로 있을 때는 기도를 해야 보혜사와 하나님과 교신이 되잖아. 성부와 성령을. 그래서 오순절날 그때 잠깐 성령이 왔다 갔다 한 거지 없는 거야. 나는 그런 특별한 날이 필요 없어. 아무나 그냥 성령 내 마음대로. 아, 맞나 안 맞나? 어? 그 애들은 오순절날 성령 강림하는 그 날짜 시간이 딱 정해져 있다. 나는 노다지 성령 강림이야. 알겠죠? 그러니까 이 나라에서 아시아의 끝으로 내가 왔다는 거. 그리고 여기는 잘 봐요. 여기는 헤르몬산이고 여기는 백두산이 있죠. 그런데 여기서도 물이 요렇게 갈라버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거의 요단강과 사해를 통해서 왼쪽은 바다고 이쪽은 강이 갈리고 있어. 육지가 연결된 거는 그리 많지 않지. 그 북쪽의 아수르나 밑에 바벨론이나 이런 나라들에 의해서 이게 움직이. 근데 나는 여기서 나와가지고 여기서 바벨론 뭐 이래서 이집트로 해서 파키스탄에서 여기 인도까지 여기를 이십 년 이상 돌아다니다가 서른 살에 이스라엘로 돌아간 거야. 알았지? 그러니까 나는 어릴 때부터 학교를 안 다니고 노다지 아시아를 여행한 자야. 그게 예수의 인생이야. 여기를 인도, 파키스탄을 돌면서 여기 이 인도 언어가 그때 이스라엘 언어와 동일했어. 아람어가 동일 언어야. 그래서 여기서 다 돌아다닌 거야. 알겠지? 어, 그러니까 이 일대를 여행하고 이쪽 지역은 다 알았죠? 이제 어디로 와? 이쪽으로 와가지고 이쪽 지역이 다 알려지게 돼. 알았죠? 중국으로. 여기 이쪽으로 이게 퍼졌잖아. 어, 그래서 여기 동방으로 온다는 건 내 말고 많은 사람이 예언을 해. 그자가 동방에 온다. 알았지? 극동에 온다. 그래서 전 세계가 여기에 시선을 집중하고 있어. 전 세계가 극동을 두려워하고 있어. 알겠죠? 어, 그래서 이 극동에서 신인이 서울 경자를 가지고 서울에서 태어난. 알았죠? 음. 그래서 음. 세상 사람이 세인부지 한심사, 세상 사람들이 전부 나를 알아보지 못하니. 그래 안 그래? 한심한 일이다 이 말이야. 그지?
세인부지 한심사. 아, 세상 사람들이 알아보지 않으니 얼마나 한심한 일이냐. 세인부지 한심사. 그지? 또 뭐야, 또 뭐, 뭐야, 시부지야? 말세와 내가 말세, 그죠? 말세에 오는데 성스러운 제왕이 오죠? 이게 하늘의 제왕이야. 말세 성제 시부지. 아니, 보고도 알질 못해. 아니, 말세 성, 하늘의 성제, 제왕이 오는데 성스러운 제왕. 성스러운 제왕이라는 건 다른 말로 하면 거룩한 하나님이라는 뜻이야. 거룩한 하나님이 말세에 오는데 이 성, 이 성제, 이 제왕제자는 성스러운 제왕은 거룩한 하나님의 한문의 표현이야. 그럼 거룩한 하나님이 오시는데 보고도 몰라요, 시부지. 그냥 시부지 보는 거야. 어. 그래, 그래. 그런데 결정적인 건 또 뭐야, 이들이. 어? 나중에는 그 광인한테 절을 하게 되는 거야. 광인한테 끝에 가서는 그들이 고개 숙이고 절을 하게 된다. 그러나 그때는 이미 때가 늦었어. 비행기는 떠났어. 알았죠? 천만 명이 만들어져 버린 거야. 그들이 알아볼 때는 때가 늦었다. 때는 늦으리. 이미자의 노래 있지? 어? <laughs> 내가 이론으로 하면 너무 복잡해. 이론으로 하도 내가 많이 이야기하는데 이론보다는 재미가 있어야 되잖아? 재밌죠? 어, 재밌게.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